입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듯 오늘 아주 단짝 두 분씩 나와주셨습니다.
네.
자, 한번 소개해볼까요?
자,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자 보여드릴게요. ASTRO, 사나 문빈, 그리고 GOLDEN CHILD, 장준, 주찬, 그리고 WEi의 요한, 동한 나왔습니다.
자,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
자,
안녕하세요, ASTRO 문빈 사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유비쿼터스와 4차 산업시대에 맞춘 둘, 셋, 안녕하세요. GOLDEN CHILD 장준
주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야, 진짜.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위아이. 안녕하세요. WEi의 큰 한이.
작은 한이에요.
아하.
반갑습니다.
아, 사실은 원래 이제 주간 아이돌에 보통 팀이 나오면 우리가 뭐 신곡 소개라든가 신곡 스포 뭐 이런 걸 해야 되는데
네.
네네.
여섯 분이 사실은 그래서 그런 목적으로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두 분의 케미가 좀 마음에 드세요 혹시? 두 분이서 나온 오늘 그 출연 마음에 드신가요?
오늘요?
네네네.
저희는 뭐
문빈 씨랑 사나 씨는 원래 유닛 활동을 했으니까.
그죠, 원래 유닛 하기도 했었고 이제 게임을 몇 개 했는데 아, 살짝.
네. 네네네. 살짝 지금 녹화 중인데 아직 조금 약간 그런 게 있다.
네. 그렇긴 한데 좋은 유닛입니다.
장준 씨랑 주찬 씨 오늘 케미 어떤가요?
저희는 뭐 오늘 옷부터 딱 맞춰서 예, 재밌게 놀고 가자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오늘 끝나고 일산 호수공원 가서 놀고 골드니스 웨스턴돔으로 모여라!
네. 그죠, 그죠.
모여라! 아, 이거 안 되나?
아, 죄송합니다. 모이지 마라!
그래서 네, 오늘부터 뭐 좀 풀리긴 하지만
네. 아, 모이지 마라!
네.
집에 있어라.
너무 웃긴다.
WEi는 어때? 두 분의 케미 마음에 드세요?
저희가 아까도 저희 먼저 해달라고.
미안합니다.
아니 또 WEi는 WEi만의 매력이 있잖아요.
네.
오늘 어떠세요?
두 분의 케미 어때요?
저희 예.
네.
네.
일단 뭐 아까 막 시키긴 했었지.
맞아.
네, 오늘 요한이가 굉장히 잘해준 덕분에 제가 오늘 좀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좋습니다.
보니까 오늘 팀들 중에서 WEi가 또 막내고 재간둥이 역할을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운데 오늘 녹화 정말 재밌지 않았어요?
네. 녹화 정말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예.
스포를 조금 살짝 해드릴까요?
예.
우리 우리 팬 여러분께 오늘 녹화에 뭐가 있었는지 살짝 한번.
자, 아스트로부터.
일단은 우리 사나는 정말 귀엽습니다.
네네네. 아, <laughs> 귀여운 모습이 많이 나왔나요? 오늘 사나 씨?
아니, 그러니까 이 말한 게 게임의 스포예요.
네. 네네네네. 아, 그렇지, 그렇지.
귀여우시죠, 귀여우시죠.
그렇지. 네, 그리고 문비 씨가 아주 땀을 많이 흘린 것 같아요.
아,
문빈 오늘 헬스장 왔죠, 헬스장.
오늘 거의 뭐 헬스장.
미니 아육대.
예.
네. 또 두 분이 또 한번 스포를 해주신다면.
가자. 저희는 개인적으로 어떤 거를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희가 함께 이렇게 해서 6명이 함께 있는 자리에서 재밌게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깨어나세요. 네. 자, 뭐 스포 뭐 있을까요?
일단 제가 너무 배불러요 지금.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저는 잘 앉아서 쉬다 갑니다.
자, 과연 어떤 일들이 있었길래 자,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을지 자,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 또 각자 우리 팬분들께 오늘 또 나만의 하트와 윙크 하면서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시죠? 저 주간에 맨날 하는데 이제 문빈 씨가 들어주시고 산하 씨가 하시면 됩니다.
자, 로아 저희 산하랑 저 비니가 이렇게 주간아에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예.
11월 10일 날 방송되니까요.
11월 10일?
11월 10일.
맞아요.
8시.
네.
잘 봐주시고요. 산하 씨도
하트 윙크.
네, 하트 윙크.
하트 윙크.
네.
자, 우리 GOLDEN CHILD 장준 주찬이 오늘도 아주 신나게 놀다 갑니다.
네. 어이구, 왜
예, 예.
근데 저희가 얼굴이
이거 얼굴이 아, 예, 이게 방영일자가 이렇게 막대과자 전날이잖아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 그죠, 그죠.
11월 10일 골드니스 기대쇼.
네. 기대하셔.
아, 이거 같아.
컨셉을 아주 잘 잡고 나왔어.
잘한다, 잘한다.
자, WEi.
팔이 진짜 계시네. 오,
네, 안녕하세요 루아이. 오늘 이렇게 저와 요한이와 아주 멋있는 선배님들과 함께 주간아이돌 출연하게 됐습니다.
네.
네.
많이 봐주세요.
사랑합니다.
윙크 하트.
좋습니다.
귀여워요.
아, 정말 사실 이 여섯 분이 이런 조합으로 방송하는 건 오늘밖에 못 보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도 여섯 분의 어떤 그런 사실 이 두 분 두 분 케미도 좋지만 여섯 분의 케미도 너무 좋아요.
맞아요.
여러분 그 어느 때보다도 정말 즐거운 주간 아이돌 방송이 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11월 10일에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주간아이돌에서 만나요. 안녕.
화이팅 하세요. 안녕.